반갑습니다. 골드문TV 코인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니어 프로토콜 대응 그리고 코인pt, 이오스, 에스티피, 아더 궁금해하신 종목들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 시청 전에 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마켓 브리핑 간단히 드리면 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 지금 사만 칠천 달러에서 사만 구천 달러 테스트를 하면서 지금 어, 그냥 여기 단기적인 박스권 라인 형성해주고 있습니다. 각종 어, 지표, 추가적인 지표 등은 아, 모두 다 안 좋은 모습 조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추가적으로 보진 않겠고요. 지금 일단 우선 보면은 내일 모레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죠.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는데 어, 우리가 체크해야 될 건 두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선 봤을 때 지금 미국 인플레이션 압력이 좀 커지고 있고 어, 에프오엠씨에서 이제 회의 내일 모레 하는데 아무래도 지금 소비자 물가지수가 사람들이 예상한 것보다 굉장히 높게 나왔기 때문에 테이퍼링 속도 이게 빨라질 것인가, 기존보다 원래는 육 개월인데 내년 유월까지인데 지금 더 빠르게 어, 삼월에서 사월까지 축소할 것인가, 이게 첫 번째 어, 관전 포인트고요. 두 번째는 이제 테이퍼링 이제 종료 빨라졌잖아요. 이거 빨라진 만큼 지금 금리 인상 어, 추가적으로 될 것인지, 금리 인상 시기 앞당겨질 수 있는지, 이 두 가지가 약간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모든 금융시장, 뭐 주식, 채권, 어, 뭐 비트코인 모든 금융시장 지금 다 약간 조금 안 좋은 혼조세를 어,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지만 어, 테이퍼링이 하든 말든 장기적으로 비트코인 같은 경우 우상향 할 것이고요. 우리 오늘 추가적으로 봤을 때 넥슨, 넥슨 우리 비트코인 많이 들고 있죠. 넥슨 평단이 약 육천오백팔십만 원인데 지금 육천만 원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넥슨도 지금 어떻게 보면은 살짝 물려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지만, 넥슨 같은 경우 미국 법인에서 비트코인으로 게임 내 아이템 구매 지원을 한다. 넥슨 같은 경우 게임 어, 거래 비용이 어마어마하죠. 어, 이렇게 넥슨 같은 어, 이런 굴지의 대기업, 게임 대기업이 어, 암호화폐를 통해서 결제 기능을 지원한다 라고 하고, 어제 뭐 또 이제 일론 머스크 형이 한마디 했죠. 뭐 이게 도지로 뭘 하겠다라고 하면서 도지코인이 쭉 올라갔다가 지금 보시면은 어제 오른 만큼 지금 절반 정도 지금 토해내고 있는 어 그런 상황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일론 머스크 형은 그냥 조금 조용히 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어 이제 그만하고 조용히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 주제 어 니어 프로토콜 어떻게 할 것인지 보시면은 우선 첫 번째로 말씀드릴게요. 니어 프로토콜 사신 분들은 어 머리 한 대씩 쥐어 박으세요. 제가 기존에도 쭉 말씀드렸다시피 업비트에 새로 상장한 종목 절대 건드리는 거 아닙니다. 어, 제가 기존에도 꾸준히 어, 말씀드렸다시피 업비트 상장 종목 절대 건드리시면 안 되고요. 지금 일 분봉이에요. 일 분봉 보여드릴게요. 일 분봉 보여드리는데 일 분봉 일 분 만에 지금 여기서, 여기서 이만큼 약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어, 빼버렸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일 분 만에 뭐 숨 쉴 틈도 없이 여기서 이만큼 육십 퍼센트 빼버렸는데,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 이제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이 적정가인데 이거 업비트 같은 경우에 이 상장가를 오만 원으로 해버렸습니다. 이러면은 솔직히 제 생각, 제 개인적인 견해로 업비트 굉장히 양아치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한 양아치. 이게 전혀, 어, 우리가 에스이씨나 이런 데서 이제 말하는 전혀, 어, 투자자에 대한 보호가 전혀 없는 거예요. 어, 아무리 얘네가 이제 시세를 처음 상장가를 이렇게 만, 맞춰 놓는다고 해도 얘네가 이제 바보도 아니고 업비트가 바보도 아니고 해외에서 이게 얼마에 거래되는지 이걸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만 원에 상장을 시켜서 이 처음에 탄 소비자들을 이렇게 농락을 한다. 만약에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의 적정가 해외 시세가 이 정도면은 업비트 같은 경우 상장을 해도, 어, 만 사천 원, 만, 최소한 만 오천 원 정도, 딱 만 오천 원에 뭐 상장을 해서 거기서 이제 시장 참여자들한테 가격을 맡겨야지, 이걸 오만 원에 참가, 어, 상장을 시켜가지고 한다는 건 투자자에 대한 보호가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부분, 이런 부분은 업비트 상장할 때, 어, 굉장히 업비트가 반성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추가적으로, 어, 지금 이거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거 매수했다라고 하시면은 사신 분들도 반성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신규 상장 종목은 절대 건드리는 거 절대 아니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어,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궁금한 종목, 어, 분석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입니다. 이오스. 아, 이오스 같은 경우 우선 보시면은 시가총액 한 삼 점 구조 원, 그렇게 작은 시가총액 아니고요. 웹 삼 점 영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웹 삼 점 영 코인 중에 하나고요. 어, 우선 차트 보실게요. 각종 이제 뭐 지표 같은 거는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다 안 좋은, 다 뭐 과매도, 다 매도해라, 다 매도해라 이런 소리밖에 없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지표는 넘어가고 차트, 어, 좀 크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시면은, 어, 기존에, 어, 상승 쭉, 어, 오다가 어, 이 부분 처음에 상장하고 나서 어마무시한 상승이 있었죠. 약 이천사백 원, 이천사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어, dead cat bounce 굴러 떨어지고 한 번 더, 어, 이 매물대, 매물대 라인 한 번 더 소화를 해줬는데 다시 한번 dead cat bounce 만들어주면서 쭉 떨어져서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 약 한 칠월부터죠. 칠월에 이제 바닥, 여기 쌍바닥 만들어주고 단기적으로 이제 올라가서 올라가는, 어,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어, 단기적으로 이 라인, 어, 박스권을 만들어 주었고요. 이 라인 안에서 박스권 조금 크게 보면 여기까지, 단기적으로 여기까지, 어, 단기적으로 여기까지 이렇게 박스권 봤을 때 이 라인 안에서 이렇게 횡보하는, 어, 그런 장세 보여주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평선, 어, 육십일 선, 어, 기준으로 여기 보시면 육십일 선 요거 기준으로 이거 왔다 갔다, 어, 파동 그려주면서 거의 육십일 선, 오일선 그리고 이십일 선까지 다 겹쳐주는, 어, 그런 모습 보여주었는데요. 이 부분에서 이제 데드 크로스 나오면서 지금 쭉 하락하고 있는, 어, 그런 모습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지금 약간 안 좋은, 어, 하락 추세 라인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하락 추세 라인 보여주고 있고 지금 현재는 이 라인에서 다시 박스권 라인 유지하면서 박스권 좁혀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지금 오천 원, 오천 원까지 언제 올지 약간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말씀드리는데, 오천 원 보시면 지금 정확하게 육십일 선, 어, 우리 저항, 저항 라인이죠. 이 라인까지는, 어, 따라 만약에 장이 좋아진다면은 단기 박스권 탈출해서 육십일 선, 어, 터치는, 어, 금방 할 것으로 조금 예상됩니다. 어, 기울기 조금, 어, 단기적으로 굉장히 조금 심하게 떨어지는, 어, 십이월, 어, 삼일 이, 금요일 이전부터 조금 하락 조짐이 보였고, 지금 보시면 약간 좀 계단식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단기적으로 박스권 라인, 어, 형성해주고 있고, 조금 그렇게 막 좋아 보인다, 매력적이다 라고는 말씀드리기 조금 힘들 것 같고요. 보시면은 지금, 어, 세 번째 삼바닥, 삼바닥 이렇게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삼천칠백 원, 삼천칠백 원 밑으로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어, 테스트를 단기적으로 거친 삼천칠백 원 밑으로 만약에 떨어진다라고 보시면은 이 라인 손절 라인으로 잡고, 어, 조금 정리하는 게 좀 좋을 것, 좋을까 싶고요. 왜냐면은 지금 보시면 삼천칠백 원이 여기잖아요. 삼천칠백 원이 이 라인인데 이 라인 밑으로 떨어지면은 여기 지금, 어, 사월부터 지금 십이월 달까지 약 팔 개월 동안 여기 밑에 매물 하나도 없죠. 여기 밑으로 떨어지면은 어디가 지하방인지 모를 정도로 많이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진짜 삼천칠백 원 제가 최후의 마지노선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대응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삼천칠백 원 밑으로 떨어지면은, 음, 진짜 한 이천, 이천오백 원까지는, 어, 진짜 쉴 새 없이 삼천 원 라인까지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잡고 대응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 단기적으로 어느 정도 안정되고 있고 다시 육십일 선, 육십 일 저항선까지 만약에 터치하는 모습 보여준다면은, 어, 그때 매수, 신규 매수자 분들은 들어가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차트적인 흐름은 그렇고요. 지금 현재는 시장이 전체적으로 다 빠지면서 이렇게, 어, 단기 박스권 라인 조성해 주는 것만으로도 약간 조금, 어, 고마운 그런 모습 보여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이죠. 에스티피 같은 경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이고 제가 최근에, 어, 추천도 한번 들었었죠. 이 부분에서, 어, 추세 라인 뚫고 올라간다 싶어가지고 아마 한 백팔십 원? 아, 백팔십오 원에 아마 이날 추천드리고 여기서부터 이만큼 한 이십 퍼센트, 어, 이십 퍼센트 최대, 어, 최대 이십 퍼센트, 뭐 최소 못해도 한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안겨드린, 어, 그런 코인인데, 어, 정확하게 이 라인, 어, 뚫고 올라갔는데 여기서 다시, 어, 쭉 하락하는 지금 추세예요. 단기적으로 보스, 봤을 때 쭉 하락하는 추세고 기존에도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어, 그런 모습 보여줬던 코인입니다. 아, 추천 이유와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 물린, 어, 이 매물 여기서 잘 소화해 주나 싶었는데 조금 힘없이 다시 내려왔고요. 어, 상승 이후, 상승 제가 이때 추천드리, 추천드린 거는, 어, 상승 후에 딱히 뭐 매집이 들어갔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이 추세 라인 정확하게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이 라인, 어, 정확하게 뚫고 올라가고 거래량 또한 잘 터져줬기 때문에 이 라인을 추천드렸고요. 하지만 뚫고 내려가는, 어, 이 추세 라인 다시 박스권 라인 버티지 못하고 지금 하락장 때 다시 내려, 내려와서 지금 이 부분, 어, 약간 박스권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 어, 이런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지금 거래량 같은 경우는 거의 없고요. 거래량 없이 지금 빠지고 있긴 한데 어 지금 보시면은 이 라인 매물대 없죠. 이 라인 매물대 없는데 이렇게 빠지는 건 좋지 못한 흐름이에요. 지금 보통 이제 많이들 얘기하는 게 어 거래량 없이 빠지는 그런 음봉 어 별로 쫄 필요 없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그것도 어느 정도 여기에 매물대가 쌓여 있었을 때의 얘기지 지금 매물대 거의 없죠. 이 라인 어 완전 이 라인인데 이 라인은 아마 다 여기서 다 소화해 줬기 때문에 어 이 라인 매물대는 여기서 다 팔, 팔았겠죠. 이 라인은 물리신 분들 어 다 팔았기 때문에 다 소화해, 소화해 줬다고 보, 봐도 나쁘지 않고요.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밑바닥 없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지금 하락 추세, 그리고 기울기 굉장히 가파릅니다. 가파르게 지금 뚫고 있고, 만약에 여기서 조금 좋은 그림 보여주려면은 하락 추세 뚫고 올라와서 지금 육십일선, 여기도 육십일선 다 모여 있죠. 지금 자세하게 보시면 육십일, 이십일, 그리고 오일선 여기서 다 모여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손절이 일어났었어야 돼요. 이 부분에서 나는 만약에 제대로 매수를 하면은 이 라인은 데드 크로스 일어날 때 정확하게 다 털었어야 됩니다. 정확하게 다 털었어야지 맞는 매매 전략이고요. 이 라인에서 못 털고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조금 어 빨리 어 정리하는 게 조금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손실이 너무 커서 난 버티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전 박스권 라인, 어 전 박스권 라인 이 부분이죠. 야, 백사십오 원 안쪽으로 들어와야지 조금 안정적인 어, 흐름 보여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긴 싸움 볼 것 같고요. 하지만 에스티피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상승 추세를 봤을 때 한 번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가볍게 뛰어버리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정말 한 번 뛰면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아주 힘이 좋은 코인이기 때문에 조금 어, 들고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지금 현재는 그리고 또 어, 나머지 지표 같은 경우는 다 매도. 이 시점, 어, 우리 십이월 삼일날 여기 빠지기 이 시점부터 지금 안 좋은 추세 조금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에스티피 같은 경우는 조금 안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매물대 없이 지금 하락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여기서 어느 정도 안정적인 박스권 라인 만들어주고 여기서 박스권 뚫고 백사십오 원 뚫고 올라가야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에스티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금 안 좋게 조금 보고 있고요. 어, 또 추가적으로 다음 종목이죠. 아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더 같은 경우는 굉장히 조금 아주 좋은 흐름 보여줬던 코인이에요. 지금 다 없애고 보면은 여기서 이 라인까지 아주 좋은 흐름 보여줬죠. 네, 여기서 이 라인까지 중간중간 한 번씩 뚫어주면서 아주 좋은 테스트, 추세 이탈, 이탈을 위한 테스트가 아주 좋았고요. 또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어, 이 부분에서 여기까지 어, 추세 라인을, 상승 추세 라인을 좁혀가면서 계속해서 테스트 해주는 어, 그런 모습, 그런 흐름, 그러면서 거래량도 같이 빨아주면서 한 번씩 어, 매집의 흔적이 보였던 그런 코인인데, 현재는 어, 상승 추세의 바닥 이탈하면서 지금 조금 어, 떨어진 코인입니다. 지금 현재는 매력적이다라고는 말하기 조금 힘들고요. 지금 육십일 선까지는 터치해줘야지, 약 한 사백 원 라인까지는 터치를 해줘야지 어, 그 다음 방향성 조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시장 하락전 안정적으로 매물대 잘 소화해 주었고, 지금 당장 매수 들어간 건 좀 아니고 제가 말씀드린 이 추세 라인, 이 상승 추세 라인이죠. 조금 길게 봤을 때 이 추세 라인 안쪽으로 조금, 어, 단기, 만약에 여기까지 못 들어와도 이 바닥 라인 약 한 삼백팔십 원 안쪽으로 조금 들어와야지 조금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지금 현재는 어 여기 밑에 바닥 없이 조금 어 빠지고 있는 그런 추세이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흐름은 아니다 라고 어 보고 있는데, 차트에서 최소 진짜 삼백칠십오 원, 삼백칠십오 원 라인까지는 올라가 줘야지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밑바닥 매물 없고 역배열로 지금 하락 중이에요. 역배열로 하락 중이기 때문에 지금 좀 좋지 않고, 만약에 정말 난 좀 버티겠다라고 버티시는 분들은 어 이 라인, 이 매물대 라인 이백십오 원, 이백십오 원, 이백이십 원 정도, 이백이십 원까지는 조금 버텨보시고, 만약에 이 밑으로 떨어진다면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밑에 매물대 없기 때문에 어 여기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보고 있고요. 단기적으로 근데 시장이 전반적으로 빠져서 안 좋기 때문에 시장이 올라왔을 때 다시 이 추세 라인으로 들어온다면 상승 추세 아주 안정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이지만, 지금 현재는 지금 시장 에프오엠씨 이번 주는 조금 아니고 연말 아니면 연초까지는 조금 기다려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오늘 종목 어 여기까지 분석해 보겠고요. 또 궁금하신 종목 아니면은 좀 더 디테일한 설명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은 밑에 카톡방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또 궁금한 점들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